우린 좋은 친구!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친구들아 안녕. 난 복돌이야.
안녕, 복돌아.
안녕, 복돌아. 응, 난 다리가 많이 아파. 그래서 이렇게 목발이 있어야 걸어 다닐 수 있어. 뛰어다닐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난 친구들과 씩씩하게 잘 놀고 있어. 지금은 놀이터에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길이야. 너희들도 함께 놀러 갈래? 그래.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 몰라. 악어떼!
오늘도 신나게 재미있게
씩씩하게 놀아보자.
놀아보자. 어, 복돌이잖아. 잘됐다. 복돌아, 어서 와.
복돌아, 우리 숨바꼭질놀이 하자.
그래, 그래. 숨바꼭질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 난 다리가 아파서.
괜찮아, 복돌아. 네가 술래하면 되잖아.
그런데 너희들이 골짜기 바위 틈에 숨고 동굴에 숨을 거잖아. 그러면 난 너희들 찾으러 갈 수 없어.
얼, 복돌아, 숨바꼭질은 그런 동굴 속 바위 틈에 숨어야 술래가 못 찾으니까 재미있는 거야.
그래, 맞아.
그래, 맞아.
그러면 난 매일 술래만 하잖아. 다른 놀이 하면 안 되니?
뭐?
뭐?
다른 놀이?
다른 놀이?
아, 그럼 저기 큰 나무 돌고 저기 큰 바위까지 뛰어갔다 오는 달리기 하자.
아, 그것도 재미있겠다.
복돌아, 그건 괜찮겠지?
어, 그것도.
우리 해보자.
그래, 하자.
그래, 하자.
하자.
자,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여기 모인 친구들.
네.
하나, 둘, 셋, 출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주면 우리들이 달려갈 거야. 시작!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와! 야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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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난 더 못 가겠다.
복돌아, 힘내. 천천히 가면 돼.
고마워, 친구들아. 그런데 힘들어. 아, 힘들어.
야, 복돌아, 너 여기까지밖에 못 왔냐? 빨리 뛰어.
복돌아, 뭐하고 있어? 빨리 뛰어, 뛰어!
복돌아! 달려, 달려!
에이, 난 더 못 가겠어. 다리가 너무 아파.
복돌아, 힘들면 거기서 멈춰. 괜찮아. 복돌아, 너 울었어?
천천히 뛰면 되잖아. 울긴 왜 울어?
그래, 재미있게 놀면 되는데 왜 그러니?
얘들아, 나 집에 갈래.
복돌아! 복돌아! 복돌이가 삐졌어.
랄랄라라라랄라 좋은 세상 만들자. 아침에는 나팔꽃에 햇님이 웃고 저녁에는 벚꽃에 달님이 웃는 맑고도 푸른 하늘 좋은 세상 만들자. 랄랄라라라랄라 좋은 세상 만들자. 아침에는 나팔꽃에 해 햇님이 웃네.
어, 심심해. 친구들과 놀면 재미있고 좋은데. 아니야, 내가 있으면 친구들이 신나게 못 놀아. <laughs>
어, 귀여운 복돌이가 혼자서 울고 있잖아.
캉캉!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야, 너 웃긴다. 뒤뚱뒤뚱 왜 이렇게 느리냐? <laughs>
엄마, 나쁜 친구들이 나를 괴롭혀요. 친구들아, 도와줘! 복돌이 좀 도와주세요.
복돌이 좀 도와주세요. 복돌이 좀 도와주세요.
복돌이 좀 도와주세요. 엄마, 복돌이 좀 도와주세요. 엄마! 복돌이 좀 도와주세요.
야오!
어? 이 소리는 복돌이 목소리인데 무슨 일이 생겼나? 빨리 가봐야겠다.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아이 참 재미있네.
복돌아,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laughs> 나처럼 해봐라 요렇게.
아하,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엄마, 엄마.
<laughs>
야오!
어, 이건 무서운 야옹 할머니 목소리잖아.
야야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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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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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이, 어이구, 복돌아, 울지 마라. 못된 호랑이와 늑돌이가 도망갔어요.
야옹 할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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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복돌아, 친구들은 다 어디 가고 너 혼자 이 숲속에 있는 거냐?
전 이제 그 친구들과 안 놀 거예요.
뭐? 친구들과 안 논다고?
네, 저는 다리가 아파서 잘 달리기도 못하고 숨바꼭질 할 때마다 술래만 해요. <laughs> 그리고 아이들이 나랑 짝꿍하면 달리기에서 일 등 못한다고 짝꿍도 나랑 안 한대요.
아이고, 저런, 저런. 짝꿍도 안 한다고?
네.
아이고, 복돌이 마음이 많이 아팠겠다.
전 이제 친구 없이 혼자 놀 거예요.
복돌아, 친구들이 잘 몰라서 그랬을 거야. 친구들한테 복돌이에 대해 알려주는 건 어떨까?
저도 친구들과 같이 놀고 싶어요. 그런데 내 마음을 너무 몰라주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laughs>
그래, 그런 것 같구나. 복돌아, 우리 집에 가자. 맛있는 떡볶이 해놨어요. 그건 먹고 할머니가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줄게. 가자.
네, 할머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와, 재밌다!
야오!
야옹 할머니, 안녕하세요.
얘들아, 안녕. 어? 복돌이는 없네.
네, 복돌이는 삐졌어요.
우리랑 안 논대요.
제가 복돌이 집에 갔는데요. 문도 안 열어주고 안 논다고 말했어요.
복돌이가 너희들하고 왜 안 논다고 했는지 생각해 봤니?
다리가 아파서 우리처럼 달리기를 못하니까 놀기 싫은가 봐요.
우리들과 노는 게 재미없나 봐요.
말도 잘 안 하고 울기도 잘하고 삐지기만 해요.
복돌이는 삐진 게 아니라 마음이 속상한 거야.
네?
네? 마음이 속상하다고요?
그래, 이 할머니 이야기 잘 들어보렴.
네.
네.
복돌이도 하고 싶은 놀이가 있었을 텐데 너희는 너희가 재미있는 빨리 달리기, 숨바꼭질, 짝꿍놀이를 했잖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 그런데 복돌이도 빨리 달리기, 짝꿍놀이, 숨바꼭질 놀이가 재미있었을까? 잘 생각해봐라.
어? 생각해보니까 달리기 할 때 복돌이는 다리가 아파서 잘 못 뛰었어요.
숨바꼭질 할 때도 빨리 못 숨어서 늘 복돌이가 실례만 했어요.
짝꿍놀이 할 때도 복돌이랑 짝꿍하면 일 등 못해서 안 했어요.
그렇지. 너희들에게는 재미있는 놀이가 복돌이한테는 힘들었단다. 그래서 복돌이는 마음이 속상했던 거야.
정말요?
정말요?
이제 복돌이 마음을 알겠니?
너무 복돌이한테 미안해요.
복돌이 마음이 어떤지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복돌이한테 미안하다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 여기 모인 친구들.
네.
좋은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나보다 친구를 먼저 생각하는 친구요.
나보다 친구를 먼저 생각하는 친구요.
그래요. 친구의 마음을 먼저 생각해주고 배려하는 마음이 모인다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잘할 수 있죠, 친구들?
네.
말썽 많은 우리는 꾸러기 삼총사. 장난치다 선생님께 꾸중도 듣지만 교실이 웃음바다 되는 것은 암암 우리들 힘이죠. 어깨가 으쓱으쓱 정의의 사나이들, 우리는 우리는 꾸러기 삼총사.
늑돌아, 우리끼리만 노니까 재미없다, 그치?
그래. 야, 누구를 괴롭혀야 우리는 재밌는데. 야, 누구 없냐?
얘들아, 빨리 와. 복돌이네 집에 가자.
그래.
그래.
어? 이 소리는 숲속 꼬맹이들 목소리잖아.
늑돌아, 숨자, 빨리 숨자.
그래.
얘들아!
다람아!
나는 복돌이 주려고 맛있는 사과 가져왔어.
나는 맛있는 알밤 가져왔다.
난 말이야, 맛있는 바나나 가져왔다고.
복돌이 보고 싶다.
어서 가자.
얘들아, 조심해. 어? 왜?
얘들아,
안녕.
엄마야! 호랑이 늑돌이다.
야, 가긴 어딜 가냐?
이 조그만 것들이.
엄마야! 야, 어서 내놔. 맛있는 과일과 알밤.
안 돼! 이거 복돌이 줄 거야.
콩콩! 어서 내놔.
어흥, 어흥.
안 돼!
에이, 에이! 아야! 아야! 도와주세요!
친구들아, 큰 소리로 외쳐줘!
친구들아, 도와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야오!
야옹 할머니다. 도망치자!
도망치자!
친구들아, 큰 소리로 외쳐줘서 고마워.
그래!
야옹 할머니! 할머니 안 오셨으면 우린 큰일 날 뻔했어요.
내가 이렇게 온 건 복돌이가 호랑이 늑돌이가 너희들을 괴롭히고 있다고 알려줘서 왔단다.
네?
복돌이가 야옹 할머니께 말했다고요?
그래. 어? 마침 복돌이가 저기 오고 있구나.
어? 복돌아! 복돌아, 고마워.
그리고 나의 마음을 모르고 미안했어.
우리 생각만 했어. 미안해.
이제 우리 사이좋게 놀자.
얘들아, 나도 맨날 삐져서 미안해. 이제 안 삐질게. <laughs>
알았어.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야옹 할머니. 호랑이와 늑돌이가 높은 곳에서 떨어졌어요. 호랑이가 늑돌이가 높은 곳에서 떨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뭐? 높은 곳에서 떨어졌다고?
큰일 났네. 어서 가보자.
아이고 아파. 내 머리 어떻게 해. 아파 아파.
이제 난 잘 뛰지도 못하고 걷는 것도 힘들어. 야, 호랑아, 난 어쩌면 좋으냐.
친구들이 우리랑 안 놀 거야. 몸이 아프다고 놀려댈 거야. <laughs>
맞아, 우리도 복돌이 놀려 먹었잖아. 큰일 났다. 어떡하면 좋으냐. 늑돌아, 호랑아.
아니, 복돌이잖아.
너희들 많이 아프니? 야, 너 우리가 이렇게 아파서 꼼짝 못하니까 놀려주려고 왔지?
맞아. 우리가 너희를 괴롭혔다고 구경하러 왔지?
아니야. 난 너희가 몸도 아프고 마음도 속상할 것 같아서 왔어. 나도 다리가 아파서 늘 슬펐거든. 친구들에게도 다 내 마음을 이야기 못할 때가 많이 있어. 그래서 혼자 나는 울기도 해. 복돌아, 미안해. 우린 그런 줄도 모르고. 내가 이렇게 다리를 다쳐보니까 그동안 복돌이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생각하게 됐어. 그런지도 모르고 널 막 놀리고 꼬리를 잡아다니고 그래서 정말 미안해, 복돌아.
맞아. 나도 너를 이해하지 못해서 너를 많이 괴롭혔어. 복돌아, 미안하다.
얘들아, 누구나 사고가 나면 다 다칠 수 있어. 나처럼 다리가 불편해지기도 하고. 그렇지만 좋은 친구들과 함께 하면 슬프지 않을 거야. 늑돌아, 호랑아, 내가 너희의 좋은 친구가 되어줄게.
고마워, 복돌아.
고마워, 복돌아. 다람아, 원숭아, 토순아, 너희들 괴롭힌 거 정말 미안했어.
정말 미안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너희에게 좋은 친구가 될게.
우리는 너희에게 좋은 친구가 될게.
우리는 좋은 친구. 즐거운 일도 많지만 슬픈 일 걱정도 많아요. 얼어붙은 마음을 따스한 노래로 녹여요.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 우리가 부르는 노래는 평화를 전하는 노래. 자, 다 함께 모두 신나게 노래를 불러봐요. 우리의 사랑이, 따스한 사랑이 세상에 퍼지도록. 자, 다 함께 모두 춤추며 노래를 불러봐요. 세상을 아름답게, 세상을 평화롭게 우리 만들어가요. 우리 만들어가요.